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인 이 노소영 아트센터 관장이 법원에 재산명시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가운데 최태원 회장이 가로세로 연구소 유튜버인 김용호 연예부장에 대해 명예훼손 혐의로 민형사 소송을 제기해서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오늘 검색어에는 최태원 회장 이름이 올랐는데요. 18일 법조계에 따르면 노 관장은 지난 13일 자신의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서울가정법원 가사 2부에 최 회장에 대한 재산 명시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. 이는 최 회장의 재산을 정확하게 확인해서 재산 분할을 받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과는 별개로 최 회장은 한 여성과 나란히 앉아 식사하는 장면이 가로세로 연구소 측에 의해 공개되어서 구설에 올랐는데요. 지난 16일이죠. 가세연의 김용호 전 기자는 최 회장이 지난 7일 제3의 여인과 저녁 식사를 했다라고 주장하면서 현재 동거녀인 김희영 씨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했습니다. 이에 최 회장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원은 오늘 제3의 여인과 교제하고 있다고 주장했던 이 김 전 기자에 대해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 혐의로 민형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이어서 법무법인 원은 이 최 회장이 식사를 함께 한 사람은 김희영 TNC 재단 이사장이 맞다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최 회장 측은 지난해 가세연이 지난 12월 5일 이혼 소송 중 노소영 관장에게 생활비를 지급하지 않았다는 방송 내용 또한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월평균 1억 원 규모의 생활비 지급 내역 등 입증 자료 등도 모두 법원에 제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제3의 여인이든 아니든 이혼 소송 중에 동거녀가 있는 것은 납득하기 힘든 문제가 아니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에 노 관장의 재산명시 신청서가 어떠한 방식으로 처리될 것인지 또 이들의 이혼 소송에 또 한 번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